지금 지도상에서 뚜렷하게 지금 안 나타나서 그런데 석촌역하고 석촌역에서 뒤에 한양 아파트 그 사이 연결이 맞나요?
예. 예. 한양 아파트 가기 전에 여기가 저, 그거 뭐시라, 예.
그러니까요. 석촌역에서 한양 아파트 가기 전에 거기 그 정도쯤 맞죠?
그, 저, 예, 거기인데 저, 그거 뭐시라, 여성회관 있죠?
거기. 네, 거기에 몇 평짜리 갖고 계세요?
거기가 여섯 평 반이라 하네.
육 점 오 평이라고. 아니, 본인 거 아니에요?
우리 거예요.
<laughs> 육 점 오 평인데 이거를 뭐 팔았으면 좋으냐 뭐 이런 게 궁금한가요?
팔았으면 되는데 오래돼갖고 팔고 싶었는데 왜 그러나 하면 오피스텔이 두 개가 있거든요.
네. 네.
이걸 먼저 팔면 이거 산 지가 십 년이 되고 그랬는데 뭐 오피스텔 먼저 안 팔 이걸 팔면은 세금이 많이 나온다 그래갖고 못 팔았어요.
지금도 세금은 똑같이 많이 나오잖아요.
그래서 그걸 먼저 오피스텔 먼저 팔고 이걸 팔면 그게 또 생활비인데 그게 날라가니까
이게 지금 그 시세가 얼마나 가요?
시세가 삼억 나간다.
삼억 나간다 해요?
예.
전세 줬나요? 월세 줬나요?
우리가 살고 있어요. 이거 집에, 여기 집에요.
아니, 육 점 오 평이면은 원룸인데 원룸에서 살고 계세요?
예. 아니요, 저 밑에 빌라인데요. 집이 그래도 좀 넓어요. 하도 오래돼갖고 살고 싶지 않아서 매매하려고 했는데 모두 막 부동산에서 그래갖고 뭐, 매매를 못했어요.
평수 아니, 그게 아니라요.
예.
시청자분님이 육 점 오 평이면은
예. 예.
절대 넓은 집이 아니에요. 근데 넓다고 하니까 제가 좀 평수가 정확해요, 이거? 육 점 오 평?
예, 저 방이 옛날에 조그마한 거 세 개인데 한 개는 우리가 없애고 두 개 갖고 하거든. 거실 있고 그래도
거실 있고 방이 있는데 왜 육 점 오 평이죠? 열 평이 넘는데?
여섯 평 아닌가? 예?
그 정도면. 지금 제가, 제가 이제 설명할게요.
예.
언제 구입하셨어요?
이천십일 년도인가 십구 년도.
약 십 년 전에 구입을 했군요.
예.
구입할 당시에 얼마 줬어요?
이억 삼천.
이억 삼천을 줬으면은 이게 육 점 오 평 아니에요.
예.
육 점 오 평이 아니고 열 평 넘어요.
예. 아.
제가 그때 정도에 그, 그쪽 동네에 제가 분양을 얼마 했냐면은 이억 이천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투룸, 방 두 개의 거실 하나를 분양했어요.
예.
십 년 전에 제가 직접 한 동네가 이 동네예요.
예.
그랬기 때문에 추정해본데 예상해보건대 이거는 육 점 오 평이 아니고 야가 열한 평에서 열두 평 정도 될 확률이 높아요.
예. 예.
그러면 이, 그래야 이게 말이 맞아요. 근데 이게 시세가 삼억이다.
예.
제가 봤을 때는 전세 가격만 따져도 이 정도 같으면 지금 이억 오천, 이억 삼억대 가까이 갈 텐데요.
예.
그런데 시세가, 예.
전세도, 예.
그런데, 예, 예,
지금은 우리 시청자분님은 세금 때문에 이래라 할 수도 없고 저래라 할 수도 없어요.
예,
음, 뭐 어느 것이 정확하다 이렇게 설명하기는 굉장히 어려운데요.
예,
어, 굳이 제가 도움을 드린다면은 이거는 개인적인 어떤 한 한 시간 정도는 개인 상담이 좀 필요로 해요.
예, 예,
그래서 어, 첫 번째는 세미나에 꼭 오셔서 한번 길게 좀 상담을 받아봤으면 좋겠고요.
예,
두 번째는 현재 상태에서는 지금 말씀하신 오피스텔 팔자니 그걸로 생활하는데 안 되고 이거 팔자니 세금이라서 안 되고 그러면 방법은 안 팔고 가는 거죠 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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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- 그래서 걱정이에요.
왜? 안 팔고 가지 마, 가고 언젠가는 뭐 세금이 좀 풀릴 거 아니에요.
예, 예.
그럼 그때 파세요.
그러니까 이게 집이 오래됐다 하고, 이십삼 년 됐다 하던가, 그거 하던데.
이십삼 년요?
예.
십 년 전에 구입했다면서요.
아니, 저, 저, 이 집 지었는 연도가
아, 그러면 또 이거 또 틀리는데 제가 설명했는 거하고 저는 신축을 십 년 전에 신축했는 거 기준으로 설명했는데 이게 혹시 불법으로 확장했나요?
신축이 아니에요. 아니요.
그것도 아니고요.
예.
야, 이게 이해가 안 가네요. 이 육 점 오 평이라는 것도 이해가 안 가고 그때 당시에 금액이 육 점 오 평이 이억 이천이라는 거 그것도 이해가 안 가고 뭐가 맞지를 않아요.
여섯 평 아닌가? 예.
제가 이렇게 하시죠.
예. 예.
지금 우리 시청자분님 말씀만 갖고는 제가 상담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제가 사무실에 가서 요 뭐 다음 주까지 해서 따로 전화를 한번 드릴게요.
예. 예. 예.
그러면 자세히 좀 알아놓으세요. 그럼 제가 전화상으로 한번 상담해 드릴게요.
예, 예, 예.